이거 뭐라 저희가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색다른 여행입니다.
아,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 들려주실 거죠?
오늘은 문화와 볼거리가 넘쳐나는 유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 유럽 좋네요.
많은 분들이 유럽은 또 어디가 좋은가요? 라고 듣는 질문이고 가장 답하기 어려운 질문이기도 합니다.
어렵습니까?
예, 어디가 좋은가에 답하기 전에 먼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유럽은 좋은가라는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이사님, 근데 유럽은 좋지 않습니까?
예, 좋은 것입니다. 모두 다 좋은 것입니다. 다만 중간에 빠져있는 질문의 요지가 있는 거죠.
그런데, 네.
무엇을 하기에 좋은가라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핵심적인 내용이 빠졌긴 하네요.
예, 유럽은 40여 개의 나라들이 있고 나라들마다 특징이 다 다릅니다. 자신이 하려고 하는 여행의 테마, 가시는 시기, 날씨, 여행하는 기간에 따라서 적절한 여정이 달라진다는 거죠. 조용히 문화를 음미하고 싶은데 파리 한복판에 있는 것은 너무 번잡할 수 있고요. 12월에 산토리니를 가면 처지는 바닷가가 돼버리는 거죠. 며칠간 집중적으로 어느 지역을 탐구하기 위해서 프라하를 갔다라고 한다면 너무 좁은 지역을 간 것이 돼버리는 것.
네.
이렇게 각 나라별로 특징을 소개하기 전에 유럽은 굉장히 넓은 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기준을 두 가지 제시하려고 합니다.
네. 그 기준이 어떤 기준입니까?
첫 번째가 유럽은 국가별로 특성이 굉장히 다릅니다. 유럽의 전체 지도에 있어서 첫 번째는 알프스 산맥을 중심으로 위쪽과 아래쪽으로 나라의 특성이 갈라집니다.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어들레로티.
어떤 국가가 있습니까?
위쪽으로는 영국이 있고요, 프랑스가 있고 체코, 오스트리아, 스위스 이런 나라들이 위치합니다.
네. 스위스.
그곳의 특징은 한 나라에서 한 도시만 유명한 도시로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아,
알프스 아래쪽에 위치하는 나라로는 크로아티아, 이탈리아, 스페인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런 곳들은 한 나라에 굉장히 많은 도시들이 유명합니다. 이탈리아의 예를 들 것 같으면 로마, 피렌체, 베니스, 밀라노, 나폴리, 폼페이, 소렌토, 아말피, 포지타노.
다 그렇네, 진짜.
이탈리아만으로 15일 이상의 일정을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한 나라에 한 개 정도의 테마가 있다라고 하면 한 번에 일정을 잡으실 때 두세 개 나라를 선택해서 일정을 구성하셔야 되고, 아래쪽에 있는 이탈리아나 스페인 같은 곳은 한 번 여행하실 때 한 나라를 집중적으로 보시는 게 좋은 일정이 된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좁아져 있다.
두 번째는 유럽을 오른쪽과 왼쪽으로 구분하는데 그 경계선은 라인강이 될 것입니다.
오, 이번에는.
라인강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 있는 나라들 내지는 도시들은 체코의 프라하, 오스트리아 비엔나, 헝가리 부다페스트, 크로아티아, 이탈리아가 되고요.
네.
이곳에 있는 나라들의 도시들은 도시 전체가 5층 이상의 건물이 없는 중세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대로 보존을 해놨.
왼쪽에 있는 영국의 런던, 프랑스의 파리, 독일의 뮌헨 같은 곳들은 도시 중심부만 중세의 모습을 띠고 있고 주변부로는 전부 다 현대적인 모습을 띠고 있는 거죠.
네. 마치 계란 프라이처럼 중간에가 노른자고 겉이 하얀색, 그 부분이 이제 현대판이라고 하시는 거죠.
네, 그렇게
뭔 개소리야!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 왜 그렇게 됐을까요?
후라이를 못 뒤집어서요.
네.
이 이거 뭐라죠, 이거? <laughs>
이렇게 된 이유는 2차 세계대전 때 폭격에 의해 시내 중심부만 남아있고 나머지는 파괴돼버린 결과이고, 전후에 복구하면서 현대적인 모습으로 복구를 한 결과입니다.
네. 이 약간 역사적인 의미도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야기 드린 국가와 도시의 특성들은 보통의 여행자들이 빠뜨리고 알지 못해서 일정을 구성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 나라를 볼 것인지 몇 나라를 볼 것인지, 가장 전형적인 유럽의 모습을 볼 것인지 아니면 현대적인 모습과 섞여져 있는 모습을 볼 것인지 테마를 삼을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사님. 그럼 한 번에 여러 나라를 구경하려면 어디가 좋습니까?
가지고 있는 기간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지만 가장 선호하시는 게 첫 번째가 파리가 될 거고요.
네. 네.
또 문화적인 것과 연관 지으면 동유럽의 체코 정도를 묶으시는 게 적당하고, 자연 경관을 중심으로 짜겠다라고 하신다면 스위스와 파리를 구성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스위스의 산에 한번 올라갔다가 시계 하나 사고, 네. 한 나라에 좀 집중적으로 여러 도시를 조금 보려면 어디가 좋습니까?
이탈리아가 가장 볼거리가 많은 나라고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두 번째는 요즘에 많이 찾으시고 계신 스페인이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세비야, 그라나다 해서 볼거리가 많은 곳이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